안녕하십니까. 차트 분석하는 남자 차분남입니다. 자, 오늘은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볼 건데요. 자, 짧게 스테이터스라고 얘기하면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크게 쌍대 양봉을 보이면서 똑같은 모멘텀으로 시작해서 현 시점에서 조정 중에 있지만 다행인 건 저항선 아래로 내려오지 않고 근처에서 다시 반등하면서 상승을 예상합니다. 또한 보시면 지금 볼린저 밴드가 좁아지면서 상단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상승하면서 여기 저항선 부분을 넘는다면 이 차 구간도 무리 없이 넘어갈 것을 예상하며 칠십 원까지는 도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차트를 보면서 이동평균선이나 뭐 지지선, 저항선, 이러한 볼린저 밴드 같은 기술적 지표로는 사실 단타성으로 수익을 내기는 가능하겠지만 큰 펌핑 구간이 나오는 장대 양봉 같은 경우는 차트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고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물려 계신 분들에게는 탈출할 수 있는 기회 드리고 지금 라인에서 상승하면서 팔십 원은 넘어갈 만한 lockup 해제에 관한 일 급 비밀을 입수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재단 세력 정보로 해제 일정에 엄청 큰 영향을 미칠 만한 이벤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날짜와 목표가까지 정해져 있고 시장 가격에 엄청 큰 영향을 미칠 만한 이벤트이고 유통 공급량을 증가시키고 가격 변동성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며 기밀 문서로 진행되는 비공개 문서입니다. 전 투자자문사로 주식부터 코인까지 십 년이 넘는 시간으로 일했기 때문에 이렇게 일부 세력들의 정보들도 받을 수 있는데요. 아쉽게도 제가 이걸 여러분들에게 일정 부분 모자이크 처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여기 있는 정보들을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일정들과 세부 목표 금액가까지 안내해 드릴 겁니다. 대신 구독, 좋아요만큼은 눌러주시고요. 일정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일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lockup 해제는 그만큼 차트만으로 절대 분석이 가능한 게 아니고 일정한 날짜에 맞춰서 상승하고 목표가 채운 뒤에 하락하기 때문에 이때만 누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지만 매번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몇백 퍼센트나 몇천 퍼센트를 챙기시려면 조금씩 급등 코인 단타로 시드를 늘려가 두시다가 만약에 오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고 하면 초기 자금을 백만 원을 들고 시작하는 것과 오백만 원, 천만 원을, 천만 원을 들고 시작했을 때 백만 원은 오백만 원이고 오백만 원은 이천오백, 천만 원은 오천만 원이라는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lockup 해제 일정에 딱 들어가려면 물리지 않고 시드를 유지하고 조금씩 늘려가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겠죠. 자, 그리고 누구나 심증보다는 물증을 좋아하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과거에 기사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리플 뻥튀기 시세 조작, 리플 대규모 lockup 해제, 시장 조작으로 막대한 이익을 챙겼다고 폭로했다.
자, 이렇게 과거에도 주식시장은 물론 코인 시장에도 막대한 세력들은 존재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은 언제나 존재하기 때문에 호재도 없는 코인들이 전일 대비 미친 듯이 상승하거나 이러한 장대 양봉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큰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뭐가 중요하냐면 거대 자본과 재단 같은 세력의 영향으로 코인의 시장이 크게 좌우되기 때문에 결국 중요한 건 차트는 참고만 하시고 세력들의 정보와 고래들의 흐름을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요건은 일반인분들이 채우기엔 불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대신 차트 보고 세력 정보 받고 고래들의 흐름까지 파악해서 락업 해제 같은 중요한 정보 안내해드리고 단타성 수익도 물리지 않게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럼 스테이터스 코인 위에 물려있는데 탈출하고 싶다 또는 삼십팔 원 부근에서 잡고 있는데 어디서 나가야 될지 모르겠다, 대응 방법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거래소랑 평단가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니까 안심하시고 뒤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하나 예를 들어 드릴 건데요. 솔레이어 코인은 상장 직후 상장 빔으로 한번 상승을 시킨 후에 물량을 싹 다 정리하고 바로 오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와줬는데요. 이건 그냥 상승이 아닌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춘 세력들의 작전이었습니다. 솔레이어 코인이 오월 십일일 대량 토큰 잠금 해제를 앞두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알고 있던 세력은 이렇게 큰 펌핑을 시키면서 이득을 보고 오월 십일일 일정 구간에 맞춰서 바로 물량을 빼면서 하락이 형성되면서 개미들은 물릴 수밖에 없던 거죠. 그럼 여기 중간에 있던 사람들은 대부분 나가면서 조금의 수익만 챙기거나 오히려 이만큼의 수익을 도로 뱉거나 윗꼬리에 물려서 지금까지 탈출하길 기다리실 텐데요. 자, 이처럼 락업 해제에 중요한 건 언제 락업 해제하는지 그리고 언제 상승시킬 날짜를 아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요즘 특히나 소통방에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이나 신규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다이렉트 메시지로 정말 많은 연락이 오시는데요. 그만큼 제가 일일이 다 답변을 드리고 있지만 정말 많이 올 때는 조금은 실시간으로 연락을 못 드리기 때문에 소통방으로 참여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업비트 수익까지 인증을 해드리고 있는 이유는요. 그만큼 저도 가치 투자를 하는 전문가이고 알려드리는 정보를 막 드리는 것이 아닌 저도 책임감 있게 같이 들어가고 수익을 내고 있을 만큼 책임감을 갖고 있습니다. 아마 소통방에 있으신 분들은 제가 종종 같이 들어간 내역까지 인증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는 주식, 코인, 선물까지 합치면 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래도 제가 이렇게 정보를 드리고 도와드리고 있는 이유는 전 혼자 행복하기보다는 같이 행복한 세상이 좋고 또한 이 바닥에서만큼은 인정받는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